네, 안녕하세요. 프리형입니다. 한 일주일 만에 또 영상을 이렇게 찍어서 올리고 있는데요. 저번 한 주도 정말 조금 재밌게 열심히 또 장사를 했던 것 같아요. 일단 재료 준비도 요즘에는 좀 넉넉하게 준비를 하면서 또 다시 제 개인 시간이 조금씩 생겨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운동도 조금 다시 하려고 하고 영상도 좀 여유 있게 찍을 수 있는 어, 그런 시간이 조금 생기게 돼서 좀 좋기도 합니다. 일단 뭐 주말도 좀 바쁠 것 같아가지고 재료 준비를 좀 넉넉하게 했거든요. 근데 막상 또 이렇게 넉넉하게 하니까 이제 또 주문이 한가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조금 한가한 주말을 보냈습니다. 근데 주말 장사해보니까 확실히 연말이 이제 되면서부터 해가지고 많은 분들이 좀 나가서 외식을 하거나 술자리 그리고 망년회 이런 거를 하면서 배달업종 하시는 분들에게는 조금 매출이 좀 떨어질 수 있는 그런 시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조금 위로를 하고 있어요. 사실 근데 이런 시기임에도 불구하고 또 장사 잘 되는 그런 매장들이 있잖아요. 항상 저는 그런 매장들을 보면서 네, 또 분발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아무튼 주말도 무난하게 좀 보냈던 것 같은데 사실 저에게는 무난하지 않았고 스트레스가 정말 많이 받았던 그런 주말이었습니다. 일단 별점 한 개짜리를 받았는데 어, 이유는 이제 그 제가 통상, 통, 삼겹이라는 그 재료를 사용하는 메뉴가 있는데 삼겹에서 잡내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메뉴 못 먹고 버렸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별점 하나짜리 받아가지고 정말 스트레스 많이 받았습니다. 근데 이게 제가 먹어봤더니 좀 납득이 될 만한 그런 리뷰여가지고 그게 더 답답, 오히려 답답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. 일단 잡내가 느껴지더라고요. 막 심, 엄청 심해서 못 먹거나 그런 건 아닌데 느껴지더라고요. 근데 이게 지금껏 사 개월 정도 지금 장사를 하면서 잡내를 느껴본 적이 거의 없거든요. 근데 최근 들어가지고 잡내가 조금씩 난다는 그런 리뷰를 받긴 했는데 이게 막상 이렇게 별 하나짜리 받고 먹어보니까 이거 확 뭔가 많이 느껴졌습니다. 그래서 이게 뭐 무슨 문제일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일단은 급한 거는 지금 나는 잡내를 잡아야 되는 거라서 어제 진짜 삼겹을 진짜 많이 먹으면서 여러 가지를 해보면서 겨우겨우 이제 다진 마늘하고 이제 소주를 이용해가지고 좀 잡내를 잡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다, 다행히 지금 마음이 좀 편한데 어제는 진짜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았습니다. 아무튼 요식업 하면서 이게 메뉴를 똑같은 맛을 항상 낸다는 게 정말 어려운 것 같아요. 이게 식자재가 중간에 한 번씩 바뀌게 되면 또 메뉴에 또 영향을 줄 수가 있는 부분도 있고 하다 보니까 그게 정말 어렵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고기 업체에 연락도 해봤는데 똑같은 거 지금 계속 납품하고 있대요. 근데 이게 정말 알 수 없는 것 같습니다. 고기마다 좀 그런 게 다를 수 있고 해가지고 일단 좀 더 퀄리티 좋은 걸로 내일 좀 받아보기로 했거든요. 그런 쪽으로 해가지고 사실 이런 거를 애초에 이제 방지하는 게 어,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아무튼 다행히 해결을 해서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근데 연말이다 보니까 요즘에 배달을 다녀오면은 밤에 술집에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. 그리고 여기 옆에 바로 포나가가 있는데 많은 분들이 뭐, 추-, 뭐 어린 친구들부터 해가지고 중년층까지 해가지고 진짜 술 먹고 화기애애한 그런 모습을 많이 보고 있는데 보면은 좀 부럽기도 하고 좀 씁쓸하기도 하더라고요. 일단 저도 이제 술도 좋아하는 입장이고 근데 지금껏 지금 술 한잔 지금 안 하고 있거든요. 사 개월째.
근데 친구들이랑 술 한잔도 하고 싶고 밤새 술도 마시고 싶고 늦잠도 자고 싶은데 사실 그런 여건도 안 되고 하다 보니까 어 일단은 그런 걸 각오하고 이제 시작을 했지만은 막상 그런 걸 또 보니까는 이게 아 뭔가 좀 씁쓸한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. 아마 사장님들도 이제 장사를 저보다 오래 하신 분도 계시고 이제 막 시작하신 분도 계실 텐데 다 똑같은 것 같아요. 장사가 흔히 그렇죠. 사람을, 사람을 좀 많이 이-, 잃을 수 있다고. 근데 저는 일단 이 시기를 좀 짧게 끝내고 싶어요. 빨리 최대한 집중해가지고 끝내고, 끝낸다는 건 뭔가 자리를 잡는다는 거죠. 자리를 잡고 그 이후에는 좀 더 여유 있는 생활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, 그래서 저희가 지금 하지 못했던 그런 뭔가 행동들을 나중엔 더 여유 있게 더 많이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지금은 조금 일에 좀 집중을 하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이 연말이라 이제 크리스마스도 내일 모레고 이제 연말에 연초에 또 설날에도 다가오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 또 가족들에게는 조금 미안한 감도 있습니다. 근데 좋은 결과로 조금 보답해 드리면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. 아무튼 뭐 장사하신 분들 연말인데 누리지도 못하고 또 일만 하셔야 되는 분들 같은 경우는 또 파이팅 하시고요. 저도 이제 파이팅 할 거거든요. 연말이라도 매출이 다시 좀 왔다 갔다 하기도 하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긴 한데, 일단은 메뉴 레시피도 다시 한번 다시 잡았으니까 좀 자신 있게 하면 될 것 같아요. 어, 네, 그런 것 같습니다. 일단 연, 이번 달도 많이 안 남았어요. 일주일 하고도 조금 더 남았는데 이번 달 마무리를 또 잘해야 또 좋은 결과로 또 이게 다가오기 때문에 한번 좋은 결과를 얻고자 한번 최선을 한번 다해보겠습니다. 일단 메리 크리스마스. 그 전에 아마 내일이 이 부거든요. 내일 영상을 안 올리면은 오늘 이-, 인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메리 크리스마스 되시라고 네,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